자, 안녕하세요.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인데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신축 대단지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총 6개의 동이 일단은 현재 선분양 중이고 향후에 5개 동이 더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총 11개 동으로 정말 대단지 타운하우스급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구조는 1층은 전체 거의 다 테라스 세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준층, 2층, 3층 그리고 복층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구조가 정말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집 같은 경우는 특가로 2억대 전액 담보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시청해 주시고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스트레스 걱정 없고 자주식 주차 아니고 120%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엘리베이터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엘리베이터 CCTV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입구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신발장은 위에 3칸, 아래 3칸, 허리라인 선반, 그리고 밑에 띄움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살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블랙 프레임 철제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 쪽 숲view를 바라보고 있는 우리 집 거실입니다. TV art wall 같은 경우는 우드로 포인트를 살려서 대형 TV 두시면은 딱 어울리실 것 같고요. 소파는 3, 4인 소파 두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간은 옆에 이제 폭 같은 경우는 약 한 3800, 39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전혀 부족하지 않게 3, 4인이 거주하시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건 입주 시기에 맞춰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막힐 일 없고 숲 view를 이렇게 바라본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1층은 테라스 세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각형 모양의 테라스를 가져간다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대면형 주방이 아닌 뻥 뚫린 넓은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쓰시냐에 따라 활용도는 쓰시기 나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따라 더 넓게 거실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고 주방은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4, 5인 식사 충분히 가능하고요. 식탁 등도 별도로 놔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옆에는 싱크볼 그리고 주방 환기창까지 잘 놔져 있습니다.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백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 주방이 살짝 꺾이긴 했는데 이 꺾인 구조 치고는 사이즈가 상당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주방에서 활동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하지 않게 움직이실 수 있는 동선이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 바로 뒤쪽으로 해서 안방 한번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안방 같은 경우는 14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거실, 주방, 방 전체적으로 바닥은 다 강마로 화이트 톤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창문도 크게 놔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갑니다.
패밀리 침대 이상 사이즈 충분히 들어가고도 붙박이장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같이 겸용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드레스룸이 크지 않기 때문에 식구가 적으면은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샤워까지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고, 변기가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구조상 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욕실도 타일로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각 방에 보일러 온도 조절 스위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있는 방 두 개 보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좀 보고 넘어갈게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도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샤워 파티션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도 전체적으로 타일로 시공이 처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먼저 주출입구인 중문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측편에 있는 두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앞이 다 뚫려 있어요. 1층임에도 불구하고 숲을 다 바라보기 때문에 1층부터 4층까지 전체적으로 다 막힘 없는 view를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좋기 때문에 침대, 책상, 옷장, 아이방으로 써도 되고 성인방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 제가 아까 안방 설명드렸다시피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바로 옆쪽에 나와 있고요. 두 번째 방이랑 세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하게 나와 있고, 이 안쪽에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별도의 이제 짐 같은 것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지금처럼 이 문 뒤쪽으로는 보일러 겸 세탁실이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는 타워형으로 설치하시고요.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별도로 나눠서 사용 가능합니다. 이쪽 방 베란다 쪽에서도 바라보는 숲view가 있기 때문에 전혀 방해받지 않고 프라이빗하게 내 집에서 생활할 수 있는 점이 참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보여드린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 거실이 정말 넓게 빠졌지만 주방이랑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방, 거실 전부 다 숲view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정말 프라이빗한 내 집을 장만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2억대로 전액 담보 대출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